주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 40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찬송가 40장입니다. 찬송으로 보답할 수 없는 큰 사랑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형제자매 모두 함께 모여 찬송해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우리 받은 주님 은혜 한량 없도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면서 천국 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잠시 후에 받은 우리 모두 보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광스러운 보좌 위에 거룩하신 주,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만국 백성 천국에서 소리 높여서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영원토록 주의 공로를 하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하나님의 자녀여 크게 찬송 부르며 밝고 거룩한 길로 기쁨으로 나아가 주의 보좌 앞으로 속히 들어가겠네. 주님께 영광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새벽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49장 8절입니다. 창세기 49장 8절입니다. 8절에서 21절 말씀까지 교독하겠습니다. 21절 말씀까지 교독합니다. 유다야, 너는 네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네 손이 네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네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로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추수감사의 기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그 마음으로 이 새벽에서부터 저희들 예배자로 세우셨사오니 저희들 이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열납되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성령 충만하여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와 하나님의 거룩한 능력이 우리 마음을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이 주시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는 역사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신 말씀 붙들고 하루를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 저희에게 다시 한번 은혜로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49장은 야곱의 12아들을 향한 축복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이야기는 어저께도 말씀드린 것처럼 어저께 나왔던 루벤과 시므온 레위처럼 징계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축복도 있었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유다와 요셉을 통해 보여진 또 다른 축복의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을 진정으로 축복해 주기 위해서는 그들에게 그들의 삶을 우리가 잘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지금 야곱이 12아들의 장점, 단점, 그들이 한 일, 그들이 옳게 한 일, 그들이 잘못한 일을 다 기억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영적으로 보면은 우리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한 일을 다 기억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좋은 것 같지만 굉장히 무서운 말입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좀 내 삶에 있어서 좀 나의 수치와 나의 잘못과 그런 것들을 기억하지 아니하였으면 좋겠는데, 하나님은 그것들을 다 기억하시고 나서 마지막에 심판하신다라는 이 이야기 우리가 그냥 흘려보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시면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고 있음을 깨닫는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예를 유다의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합니다. 이 창세기 49장에서 12아들이 나오는데 두 아들에게 40%라는 절을, 그러니까 여기 지금요, 그렇죠. 총 27절, 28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 이야기, 이 절의 분량 중에 유다와 요셉이 5절, 5절, 10절을 할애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한다면 유다와 요셉에게 야곱이 축복하는 분량이 제일 많습니다.
왜 그럴까 생각해 보니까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야곱이 보기에 이 유다와 요셉은 다른 자녀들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 이 자녀들이 번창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 예를 오늘 유다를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다른 사람들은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유다, 오늘 8절부터 12절까지가 유다에 대한 축복입니다. 근데 본문을 읽어보면은 유다의 결점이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다시 말한다면 유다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아프게 하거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웠던 일을 전혀 적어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었지만은 다 아실 겁니다. 유다가 지은 죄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요셉을, 동생을 팔자고 한 사람이 유다입니다. 그 다음에 야곱이 가나안 여자하고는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고, 이방 여인하는 여인은 아내로 맞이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유다가 결혼할 때 이방 여인하고 결혼합니다. 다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유다는 대표적인 악한 일, 실수가 뭡니까? 며느리 다말과 관계를 맺었잖아요. 이렇게 본다면 유다는 결점투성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다른 형제들에 비해서 야곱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유다, 실패한 인생, 잘못 산 인생, 다르게 말한다면 죄로 가득했던 인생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의 축복을 통해서 이 죄로 가득했던 유다의 이야기를 전혀 올려놓지 않고 있습니다. 도리어 무엇을 말합니까? 유다를 향해서 찬송이 될지라. 아버지의 아들들이 네 앞에 절하리라. 통치자의 지팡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로 가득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금 제가 알려드린 말은 무엇입니까? 다르게 표현한다면 유다는 앞으로 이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책임질 것이다라는 거죠. 규는 옛날에 여러분들 그 개역 성경에는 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팡이의 맨 꼭대기를 말할 겁니다. 그것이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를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왕권입니다. 아니, 방금 말씀드렸죠. 죄로 가득했던 인생을 어떻게 야곱은 하나도 말하지 않고 너에게 왕권이 있을 것이다, 너를 통해서 자손들이 축복받을 것이다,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하고 있는 겁니까? 다시 되돌려 보겠습니다. 유다는요, 죄를 짓고 난 후에 회개했습니다. 유다가 요셉을 다시 만나는 그 이야기 여러분 들으셨을 거예요. 그때 맨 먼저 죄를 회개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지었던, 요셉을 향해서 지었던 죄, 그리고 아버지를 향해서 지었던 죄를 회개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회개한 그 모습이 야곱을 통해서 이 회개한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오늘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우리가 회개할 때 다 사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 도말하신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쉬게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103편 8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는 지혜로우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리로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풍부하신 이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되면 하나님의 그 은혜로운 손길이 다 사해 주시고 다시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 우리를 구원의 반열로 세워주사 하나님의 자녀로 이끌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가 지금 유다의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유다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야곱으로부터 그가 지었던 죄들은 다 이야기하지 않고 유다가 받을 앞으로의 축복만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유다에게서 누가 나옵니까? 나중에 다윗이 나옵니다. 유다 가문에서. 그리고 그 다윗의 가문에서 먼 훗날 누가 나옵니까? 예수님이 나오죠. 이 축복의 계보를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은 우리의 죄를 다 사해 주십니다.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십니다. 그러나 먼저 전 단계가 있습니다. 낱낱이 회개해야 됩니다. 낱낱이 고백해야 된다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남겨놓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때 완전히 주님 앞에 자신의 죄를 토하고 자신의 죄인이었던 사실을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한 후에 나단 선지자로부터 당신이 그 일을 했다라고 말할 때 뭐라고 말합니까? 다윗이 내가 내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죄를 잉태했다라고 말합니다. 자기는 존재론적으로 죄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죄인이었다고 말했던 그 다윗에게 하나님은 더 큰 축복을 허락하십니다. 오늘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 여러분들, 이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용서의 축복과 확신을 여러분들이 깨닫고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여러분들 죄를 지었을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죄를 지었을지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인자하시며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이 우리 주님 앞에 나오셔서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다시 승리케 하는, 다시 일어나는, 다시 축복의 역사를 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에도 저희들 말씀을 나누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야곱이 12아들 중에 12아들을 축복해 주면서 유다를 더 큰 축복으로 아버지 하나님 말하고 있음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유다야말로 아버지 여러 가지 죄를 지었지만은 오늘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야곱으로부터 주시는 더 큰 축복을 받았음을 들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또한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여러 가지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고 그리하로 말미암아 죄에 오염되었고 죄의 구렁텅이로 살아갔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들이 자복하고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으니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지은 죄를 다시 한번 사해 주시고 하나님의 넓은 그 은혜의 팔에 저희들이 다시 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우리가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받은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축복의 권능과 능력을 우리 모두가 소유하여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였습니다. 11시 귀한 예배 우리 모두가 동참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나누는 믿음의 아버지 감사 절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기름 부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제 교회 김장과 또 모든 행사들이 은혜 중에 이루어지게 하여 주셔서 우리들에게는 기쁨이요 하나님께는 영광 돌리는 귀한 은혜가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말씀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능력 붙들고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능력과 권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기도의 제목을 드립니다. 우리가 날마다 죄를 지었지만은 주 앞에 회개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의 그 죄사함의 역사를 우리가 만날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도록 회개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고 모든 예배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각자 각자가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특별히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공동 식사와 교회 김장과 귀한 추수감사절 나눔 행사가 은혜 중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하여 한 주간 믿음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교회력으로 마지막 주간을 지내가는데 우리가 깊은 하나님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깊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도록 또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저희